자, 9월 15일 오늘 한국 증시 정말 역사적인 날이었죠. 대체 오늘 시장을 움직인 그 힘은 뭐였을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딱 한 단어로, 아니 숫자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바로 이겁니다. 347.31. 네, 맞습니다. 코스피가 드디어 새로운 역사를 썼어요.
사상 최초로 3,400선을 그냥 넘어버린 거죠. 와, 이걸로 무려 10거래일 연속 상승이라는 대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진짜 믿기지 않는 랠리 아닙니까? 아니, 그럼 대체 뭐가 이렇게 시장을 끌어올린 걸까요? 이 역사적인 움직임 뒤에 숨어있던 그 결정적인 한방, 바로 알아보죠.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정부의 대주주 양도세 결정이었어요. 기존 기준을 그대로 유지하기로 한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투자자들이 가장 걱정하던 연말 폭탄 매물에 대한 우려가 싹 사라진 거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투자자들 반응이 완전히 갈렸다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사자! 하면서 2,600억 원 넘게 순매수해서 지수를 쭉 끌어올렸는데 반대로 개인하고 기관은 이때다 싶었는지 합쳐서 2,700억 원 넘게 팔면서 차익 실현에 나선 거죠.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요. 시장 안에선 그야말로 빛과 그림자가 아주 선명하게 갈렸습니다. 누가 웃고 누가 울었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 시장의 주인공 뭐니 뭐니 해도 반도체였죠. 8월 수출 데이터가 나왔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심리에 그냥 불을 확 붙여버린 거죠.
보세요. 역시 대장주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나란히 빨간불을 켜면서 우리가 간다 하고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양도세 소식, 이게 또 금융주랑 지주사에도 제대로 기름을 부어줬습니다.
덕분에 우리 금융지주, NH투자증권 같은 금융주들은 물론이고요. HD현대 같은 지주사까지 아주 그냥 시원하게 올랐어요. 상승세가 정말 강했죠.
자, 이렇게 좋은 쪽이 있으면 반대쪽도 있겠죠. 자동차 섹터는 오늘 정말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제대로 역풍을 맞았어요.
미국하고 관세 협상 문제도 있고 유럽 쪽 판매가 좀 둔화된다는 소식까지 겹치면서 결국 현대차랑 기아 주가가 꽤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관세 문제, 이게 조선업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불확실성의 그림자가 드리운 거죠. 한화오션 같은 주요 조선사들 주가가 왜 빠졌냐면요. 한미 핵심 협력 프로젝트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 때문이었어요.
자, 이렇게 시장이 엇갈리는 와중에도 그야말로 혼자서 빛나던 오늘의 스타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들인지 바로 보시죠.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농심홀딩스. 와, 이거 보세요. 무려 30%가 오르면서 그대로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올랐냐고요? 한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냈는데 이 회사 가진 실력에 비해 너무 싸다. 이런 분석이 딱 나온 거예요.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시장에서 어, 진짜네? 하면서 가치를 재평가하기 시작한 거죠. 폭발적이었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이 또 있습니다. 바로 한라캐스트. 이 종목은요, 요즘 시장에서 제일 핫한 테마랑 딱 연결되면서 투자자들의 시선을 그냥 한 번에 싹쓸이했어요. 그 재료가 뭐였냐면 글로벌 AI 자동차 회사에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 부품을 공급한다는 소식이었어요. 와, 이거 요즘 제일 뜨거운 로봇 테마에 제대로 올라탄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날아갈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럼 오늘 정말 역사적이었던 시장, 우리가 뭘 기억해야 할까요? 핵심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외국인들이 정말 강하게 들어오면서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거. 그리고 둘째는 정부의 양도세 결정이 금융주에 날개를 달아줬다는 점. 마지막으로 반도체랑 로봇은 웃고 자동차랑 조선은 우는 이 뚜렷한 온도차. 이게 오늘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무려 10거래일 연속 상승입니다. 이 엄청난 랠리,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 시장이 어떤 길을 갈지 정말 눈을 뗄 수가 없겠네요.